코코 뭐해? 아침부터 집 지어? 어구 저런. <laughs> 떨어뜨렸어? 응? 코코 뭐해? 응? 코코야. 아우 잘하네.
사실 국정원은 경리행정의 피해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아우 잘하네.
군정과 군정을 관장하던 국방장 후보자로서 설령 검토할 수가 없는 내용입니다.
많이도 꽂아놨네? 어, 우리 애기 집 지었어? 아침에 맘마 먹고 집 짓기 시작한 거야?
전환에 대해선 이재명 정부 전환을 목표로 하는 것으로 안다고 말했는데 이에 대해 대통령실은 개인 의견이라고
잘 안 보이네 우리 애기. 코코야. 까꿍. 우리 코코 아침부터 부지런하게 뭐 하고 있어?
오늘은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 청문회가 열립니다.
집 짓다가 갑자기 그것도 뜯는 거야?
의혹과 중학생이던 자녀를 조기 유학 보낸 것에 대해 야당의 집중 공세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. 이 후보자는 부정은 없었다며 청문회에서 다 소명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. 박창근 기자입니다.
이진숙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를 상대로 열리는 오늘 청문회에선 그동안 불거진 논문 표절 의혹과 자녀 조기 유학 등이 주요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.
응?
앞서 이 후보자는 두 딸을 연간 학비가 한 명당 1억 원이 넘는 미국 버지니아주 기숙사립고에 유학 보낸 걸로 드러났습니다.
갑자기 밥 먹고.
특히 둘째 딸은 법적으로 의무인 중학교 교육과정을 마치지 않은 채 부모 없이 혼자서 미국 유학을 가 초중등교육법 위반 소지가 있습니다.
집 지을 거야? 아 귀여워. 안에다가도 이렇게 해놨어? 아 우리 코코 이제 집 지을 거야? 아이고 잘하네. 어떡하지? 엄마가 어떻게 해줘야 되지? 어떻게 해줘야 되지? 응?